본상. 시상에는 강렬한 흡입력으로 극을 이끌며 작품마다 높은 화제성을 책임지는 배우 주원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주원입니다. 네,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네, 2020년 올해 저는 새로운 드라마 앨리스라는 작품으로 인사를 드리게 될 텐데요. 전역 후에 배우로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. 이런 고민들은 여기 앞에 계신 많은 가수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익숙함을 벗어나서 새로운 걸 찾는다는 건 굉장히 설레이기도 하지만 두려운 도전인데요. 그래도 여기 계시는 많은 팬분들 덕분에 용기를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.